오늘도 천구백사십칠 년에 태어난 미국 작가 스티븐 킹의 또 다른 단편 소설 메이플 스트리트의 그 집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남매를 둔 여자가 남편이 죽자 재혼을 한 후에 발생한 일에 대한 이야기인데 소설은 이런 문장으로 시작합니다. 리사는 이제 겨우 다섯 살이었고 브래드버리 사남매 중 막내였지만 눈이 밝았다. 그래서 브래드베리 가족이 영국에서 여름을 보내는 동안 메이플 스트리트의 그 집에 생긴 수상한 변화를 맨 처음 알아차린 사람이 그녀였던 것도 놀랄 일은 아니었다. 집에서 발생하는 수상한 변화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변화는 의붓아버지가 어머니와 사남매를 학대하는 자기애성 성격 장애자, 즉 나르시시스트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변화는 무언가가 집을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다는 것인데 그 변화들을 다섯 살짜리 막내뿐만 아니라 일곱 살짜리 브라이언, 열한 살짜리 로리, 열네 살짜리 장남 트렌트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지하실에서 거꾸로 돌아가는 시계처럼 반짝이는 숫자들을 발견했는데 정확하게는 카운트다운을 하고 있었고 그날 오후부터 삼 일 후에 영이 됩니다. 한편 역사학 교수인 의붓 아버지 루는 교직원들을 집으로 초대하여 파티를 열고 싶어하고 어머니는 극구 반대하지만 루의 고집을 꺾지 못해 굴복합니다. 평소에 이, 삼 일 앓던 편두통을 그때는 이 주 동안 앓고 있었고 거의 아무것도 먹지 못했으며 살이 칠 킬로그램이나 빠졌지만 남편에게 내색을 하지 않았고 남편도 아내에게 관심이 없었던지 그런 아내의 고통과 변화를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의붓 자식들을 싫어하며 가끔 매질을 하곤 하던 루는 교직원 파티가 열리는 날 일 층 출입을 금지합니다. 그런데 파티가 시작되었을 때 어머니가 기절해 쓰러지면서 쏟은 음식에 손님의 옷이 더럽혀집니다. 소란이 벌어지자 사남매가 일 층으로 달려 내려가 막내 리사가 손님 중 한 명을 발로 걷어찼고 셋째 브라이언은 강사를 쳐서 벽난로 앞으로 날려버립니다. 그러자 의붓 아버지 루가 막내의 어깨를 세게 잡고 이글거리는 눈으로 노려보며 당장 이 층으로 올라가라고 으르렁거리자 장남 트렌트와 둘째 로리가 말합니다. 그 손 놓으시지, 이 나쁜 놈아. 트렌트가 또렷하게 얘기했다. 리사한테서 손 떼요.
우리 엄마한테서 떨어지고요. 로리가 말했다. 아이들이 버릇없는 행실을 보여서 죄송합니다. 그는 누구에게랄 것도 없이 거실에 모인 사람들을 향해 말했다. 아내가 너무 오냐오냐 키우는 것 같네요. 그러자 참석자들 중에 몇 명이 말합니다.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요. 부인이 기절했잖아요. 아이들은 걱정이 돼서 그런걸요. 맞아요. 아이들은 당연히 엄마를 걱정해야죠. 그리고 남편은 부인을 걱정해야 하고요. 사남매가 엄마를 부축하여 이 층 침실로 올라간 후 파티는 계속 이어집니다. 그는 한 번도 올라와서 아내의 상태가 어떤지 살피지 않았다. 파티가 끝날 때까지 단 한 번도 그러지 않았다. 그는 마지막 손님까지 배웅하고 난 다음 터벅터벅 이 층으로 올라가서 그녀를 깨웠고 그녀는 목사와 루 앞에서 순종하겠다고 맹세하는 실수를 저지른 이래 모든 일에서 그랬듯이 고분고분 눈을 떴다. 당신 도대체 왜 그래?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우리 학과 사람들이 뭐라고 수군대겠어? 정말이지 캐서린, 코미디쇼의 한 장면 같았다고. 어머니는 속수무책으로 나지막이 흐느낄 따름이었다. 순간 트렌트는 어머니를 향한 끔찍한 혐오감이 자기도 모르게 솟구쳤다. 어머니는 애초에 왜 이런 남자랑 결혼을 했을까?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저질렀다고 이런 취급을 당해도 되는 걸까? 그는 부끄러운 마음에 이런 생각을 멀찌감치 떨치며 동생을 돌아보았다. 놀랍게도 눈물이 로리의 뺨을 타고 쏟아지고 있었고 무언의 슬픔이 담긴 눈빛이 단검처럼 그의 심장에 꽂혔다. 애들끼리 의붓 아버지에 대해 얘기를 나눕니다. 엄마 참 안 됐지? 그는 엄마가 두통을 자초한다고 얘기하잖아. 맞아, 엄마 안 됐어. 혹시 엄마가 만에 하나 이혼할 수 있겠느냐고? 음, 아니, 엄마는 못해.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겠네. 로리가 한숨을 쉬었다. 트렌트는 들릴락 말락하게 나지막이 중얼거렸다. 과연 그럴까?
다음날 의붓 아버지는 저녁에 사남매에게 매질을 하겠다는 협박을 날리고 출근했고 그날 오후 네 시에 지하실의 불빛 숫자가 영이 될 것을 알고 있는 장남 트렌트는 꾀를 내어 오후에 어머니를 동생 학교에 가게 하고 의붓 아버지를 집에 오게 하여 서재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러고 나자 갑자기 천둥이 치고 지진이 일어나면서 집이 하늘로 치솟더니 사라져버립니다. 아이들이 말합니다. 우리는 이제 해방이다. 어디 그뿐이냐? 트렌트가 말했다. 엄마가 해방됐잖아. 나는 이 소설을 감상하면서 나르시시스트 남편과 이혼하지 못하는 여자의 나약함과 어리석음을 비웃습니다. 그리고 멍청한 어머니와 달리 나르시시스트 독재자를 지옥으로 날려보낸 사남매의 당당함에 박수를 보냅니다. 사남매의 용기 있는 행동은 그들 자신을 해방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사랑하는 엄마까지도 해방시켰습니다. 지금 한국은 독재자를 심판하는 날이 도래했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라고 김대중이 말했듯이 지금 이 시기에 독재자를 쫓아내는 행동에 나서지 않는 인간들은 악의 편이고 행동하는 양심은 이 소설의 사남매처럼 독재로부터 우리 자신을 해방시킬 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도 해방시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